안녕하세요. 독불이티비입니다. 아, 날씨가 엄청 덥죠? 예, 전국에 이번에 어, 큰 장마 물폭탄이 내렸었죠. 그래서 저 전라도 쪽과 충청도 서천 쪽에는 엄청난 피해가 있었다고 어, 티비 보도를 통해 보았습니다. 혹시 독불이 채널 우리 회원님들 그쪽에 계셔서 어, 피해가 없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어, 혹시 피해를 보신 분이 계신다면 이 위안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coughs> 아, 제가 이제 전에 그 예초기로 풀을 뺐는데, 아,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지나니까 또 풀이 엄청 솟아올라서 어저께 또 예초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자, 오늘 우리 순양이를 제가 풀었습니다. 성격이 까칠하거든요. 암개들 다 군기 잡는 놈입니다. 근데 순양이도 이제 배가 많이 불러옵니다. 밑에 배가 축 처지죠. 예, 처집니다. 이놈은 장점이 어, 엄마로서의 이, 그 가치가 굉장히 뛰어나다. 다른 말을 하면은 강아지를 훈련을 아주 잘 시켜 데리고 다니면서. 아, 모든 동물은 사실 다 그렇습니다. 근데 어, 얘는 풀려져, 얘가 풀려져 있어서 그렇겠지만 유난히 강아지를 훈련을 잘 시키더라고요. 순양이도 이제 제법 배가 부르다는 소식을 어, 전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우리 수탄이, 수탄이 덥습니다. 개들이 너무너무 더워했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제가 어, 감사의 인사를 드려야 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어, 경기도 김포에 사시는 그 노, 어, 희성이란 분께서 어, 전에도 어, 생닭을 네 박스를 보내주셨는데 어, 어제도 어, 생닭을 똑같이 네 박스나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닭들, 닭, 닭이란다. 우리 개들한테 주니까 와, 얼마나 잘 먹는지. 사료만 먹다가 생닭을 주니까 막 빠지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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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주는 제가 군침이 넘어갈 정도로 잘 먹더라고요.
아, 지금은 개를 기를 그 여건이 안 돼서, 어, 개를 지금은 분양을 못 받지만, 어, 오 년이나 사 년 그 여건이 될 때는, 어, 분양받아 기르고 싶다는 말씀을 저한테 주셨어요. 에, 저도, 어, 늘 살아가면서, 어, 빚을 이렇게 지는 사람이라 제가 갖고 있는 거는 그래도, 어, 나름의 개가 있으니까 제가 분양받으실 여건이 되실 때가 되면 저의 이름을 걸고 저희 집에서 제일 좋게 작출이 된 개, 다시 말하면 제가 이렇게 개를 빼면은 우리 집에 개들이 다 좋은 개가 나오는 거 아니거든요. 솔직하게 지금 우리 집에 명견 뭐 수철이 새끼라고 해서 다 좋다, 그건, 그건, 그건 거짓말이거든요. 예. 그래서 만약에, 어, 원하신다면 제가 주어진 여건 하에서 가장 좋은 강아지를 드리겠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저는 주는 법을 알아요. 수십 년, 어, 사회생활 하면서, 어, 주는 걸 제가 배웠어요. 줄 때는 좋은 걸 주라. 돈을 받으면 돈 그 가치에, 예, 합한 그 가치를 주고, 특히 선물할 때는 가장 좋은 것으로 주어라. 저 철칙입니다. 주는 법. 그래서 우리 노희시, 노희성님께는 이름하여 최우수견이라 할 수 있는 개를 저 실력을 걸고 또 믿음을 걸고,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음을 내서 그렇게 후원하신다는 게 그 쉽지 않으신데 이렇게 또 좋은 사료 대체용으로 사료보다 더 좋은 생닭을 자그마치 네 박스나, 그래서 제가 너무 많다고, 어, 한 박스만 보내라 그랬거든요. 예, 한 박스만 해도 너무 자주 먹으면 또 안 되거든요. 지금 우리 이제 저 백향이 강아지도 이제 통통하게 살이 올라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수철이, 수탄이, 흑돌이, 요놈 제가 다시 한번 좀 얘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요 진돌이 새끼거든요. 진돌이하고 우리 명순이하고의 사이에서 나온 게인데, 어, 요놈 까칠해요. 싸움을 제법 해요. 아, 갈수록 마음에 드는 거 있죠.
근데 저한테는 막 완전 막 고양이거든요. 강아지, 발바리 강아지입니다. 좋다고 달랐다고 풀어놔도 다른 개처럼 얘 안 먹입니다. 얘는 딱 오면 저, 저, 제가 이래 앉아가 이래 부르면 저한테 와서 목을 내줘요. 어, 어, 요놈 시간이 지나면은 어, 성깔 좀 하겠다는 어, 가치를 제가 어, 유레카 발견하고 있습니다. 어, 기대돼요. 이 블랙테너가 백구 묶어놨을 때 보기 좋죠. 불밭에. 이 형제죠. 근데 이놈 두 마리는 싸움을 잘 안 해요. 어릴 때부터 형제인 걸 아는 것 같아요. 참 신기해요. 흑철이하고 백순이 새끼들은 요놈들이 종견이 똑같이 이렇게 나름 괜찮게 나온 것도 그런데 이 두 마리가 싸우지 않는다는 게 참 신기합니다. 강아지들 싸우잖아요. <laughs> 참 재밌습니다. 그 다음에 어집에 천돌이, 이놈도 위험했습니다. 오늘 그 천돌이 씨 받으러 오는 사람이 저 멀리서 옵니다. 순양이 뭐죠? 황돌이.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습도도 높고, 어, 저 지금 완전히 막 속옷이 다 흠뻑 젖었습니다. 느끼기에도 묵직하게 느껴집니다. 자, 오늘 더운데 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또 피해가 있는 지역에서는 빨리 어, 정부나 시에서 어, 지원해 와서 복구되고 안정된 생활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